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여기서 남부복지관에서 어, 한문서예 어, B반을 지도하고 있는 지원 김유순입니다. 어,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떻게 여기 복지관에 휴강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저기가 어르신 배운 지가 한 팔 주 정도 된 것 같은데 한 두 달 조금 못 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제 걱정하는 거는, 어, 여기 어르신들, 선생님들 너무 연로하셔서 건강이 괜찮으신가 하고 중간중간 생각이 느닷없이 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유 어쩌나 하고 했는데 간혹 이제 전화가 여기서 와가지고 오늘 온라인 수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하기 전에, 어, 붓으로 이제 놀리기 전에 한자 서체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음, 맨 처음에 시작을, 서체를 시작하다 보면 음, 어쨌든 한자는 한나라 때, 그, 한나라, 나, 음, 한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전부터 글자가 생성됐다고 봐도 됩니다. 갑골문으로다가 시작합니다. 음, 갑골문. 어, 이거 갑골문은 말 그대로, 어, 껍질갑이죠. 어, 껍질이랑 요거는 뭐죠? 뼈입니다. 뼈는 거북이의 등이나 배, 배에다가, 어, 새겼어요. 칼로, 예리한 칼로 썼기 때문에 되게 예리하고 날카롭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뼈는 짐승의 뼈, 다시 말하자면 소입니다. 소 여기 어깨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어깨에다가 뼈를 해가지고 새겨가지고 되게 예리해서 새겼습니다. 근데 이때가 이제 기원전, 어, 천오백 년 전으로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갑골 다음에 뭐냐면은, 어, 주나라 때. 요거는 은나라, 여기는 주나라. 금문이라고 해도 상관없겠습니다. 더 자세히 얘기하자면, 음, 금성문이라도 되겠죠? 어, 금성문은 말 그대로 세금자가 돌석자입니다. 새, 새 붙이려면 청동기, 어, 청동기 해도 되겠고, 그 다음에 솥, 솥도 어쨌든 새 일종이잖아요. 그래서 거, 거기다가 새기고, 돌은 비석 있죠. 왜 신라시대 그럼 진흥왕 뭐 순수비 같은 거 있죠. 어, 그래서 거기다가서 금성문에다가 했는데 이거보다 약간, 음, 카, 각이 좀 둥글다고 그래요. 어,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음, 선생님들이 궁금하시면 인터넷 들어가서, 어, 진흥왕 순수비, 어, 이런 거 같은 거 조금씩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아, 그 인터넷상에서 보시면 제가 설명한 대로 여긴 되게 예리해요. 여긴 약간 둥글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주나라입니다. 주나라로 가기 전에 이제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글씨가 시작됩니다. 글씨가 어디 시작되냐면은 어, 전각전자라요. 전서. 어, 전서라면 전각이라 그러면 우리 글씨 다 쓰고 나면 낙관 찍죠? 어, 내가 다 썼어. 이러면서 낙관 도장을 딱 찍습니다. 그럼 그때 이제 이, 어, 전서라는데 이 전각전자를 씁니다. 이 전각전자는 음, 말 그대로 상형 문자를 계기로 해서 썼습니다. 상형 문자인데 여기서 주나라인데 주나라가 왔어도 여기서 약간 음, 물론 어디로 갔냐면 진나라. 어, 진나라에서도 많이 성행했습니다. 그래서 요게 어, 전각에서 전선대 대전에서 글자체를 얘기합니다. 물론 소전으로 바뀌었습니다. 음, 이 대전은 말 그대로 커요. 막 그림 같은 글자, 상형 문자다 보니까 어, 예를 들자면은 어, 요게 뭐죠? 어, 내천입니다. 물이 흐르는 요렇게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게 하다 보니까 너무 막 방대하고 좀 어수선해 보이니까 어, 어느 때냐면 이때 이제 대전을 주나라 때도 하고 진나라 때도 했다 그랬죠? 진나라 때 이제 누가냐면 진시황이 있었어요. 비씨 이백이십 년입니다. 진시황 통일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너무 복잡하고 하니까 모든 게 이제 다 통일을 하는 거예요. 도랑령 통일. 이것도 통일을 해가지고 요때 소전으로 했어요. 누가 했냐면 승상. 음, 승상 이사한테 시켜서 정리를 해라. 그래가지고 소자, 소전을 해가지고 지금의 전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예서입니다. 음, 예서, 어, 예서인데, 요거는 말, 여기 이제 일설에 의하면은 종, 종이의 자예요. 종이의 자. 종이의 자라기도 하고, 일단은 뭐, 재인, 재인들이 썼고, 어, 노비들이 썼다고 얘기를 많이 해요. 음, 그래서 이제 그때는 아무래도 뭐 종들도 공부를 하고 싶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때는 뭐가 있었냐면은 종이가 안 나왔어요. 종이가 안 나오니까 뭐가 나왔었냐면은 비단, 비단 아니면 죽간입니다. 그럼 제대로 쓰다 보면 제대로 써질까요? 안 써지죠? 우글쭈글 하다 보니까 굉장히 예서, 예서체가 그래서 멋있다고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글자체 중에서 가장 예술적으로 됐냐 그러면 저는 예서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예서인데, 그래서 이 사람들이 종들이 종이가 없고 비단이나 어, 또 간혹 죽간 이런 게 할 게 없으니까 몰래 나가서 어디 가서 산 밑에 가가지고 나뭇잎을 이렇게 구해와. 그럼 나뭇잎에다 쓰면 글자가 어떻게 되겠어요? 물결처럼 출렁출렁 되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더 이게 예술적이고 좀 창의적인 글씨, 글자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요건 예서입니다. 요거는 진, 진나라 때고, 요거는 전한시대입니다. 어, 전한시대.
어, 전한시대는 비씨 한 몇 년이지? 한 저기 십 년 정도? 그 정도부터 한 백, 백오 년까지는 전한시대라고 제가 이제 그렇게 대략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한시대 때 이렇게 쓰고, 후한시대 때 뭐가 됐냐? 제가 이제 가리키는 음, 음, 해서인데, 그 과목을 제가 이제 해서체, 아이고, 아이고, 이거 엔지인데. 잘못 썼다. 음, 요 해서입니다. 어, 해서. 이 해서는 후한시대 때, 음, 왕차중이라는 사람이 처음으로 해서를 어, 썼다고 해요. 어, 후한시대 때 해서, 그러니까 그때 한, 그때도 백이십 년 정도 됐겠죠? 어, 그때에서 썼는데, 이 해자가, 요걸 이제 제가 들어갈 겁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갈 건데, 이 해자 뜻이 일 번에 어, 뭐라고 나냐면, 본보기라고 나옵니다. 본보기, 또 모범. 근데 쭉쭉쭉쭉 이제 옥편에 나다 보면 쭉쭉쭉쭉쭉 가다가 삼 번. 곧다. 그 다음에 바르다. 그 다음에 강직하다. 음, 강직하다. 어. 말 그대로 우리 한자 쓰는 에서 표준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채서 다음에 뭐냐면은 행서입니다. 음, 요거 행자는 단일 행자예요. 어, 요걸 말하자면 뭐 자축걸쳐 움직임인데, 네거리 신호에서 네거리라고 하면 거기서 움직임을 나타낸다고 한자 자원에는 나와 있습니다. 설문해자에 나와 있는 거를 제가 알고 있고요. 요 행자는 단위다 보니까 행서예요. 행서는 어떻게 했어요? 먼저는 표준어 바로 썼죠? 움직이지 않고 정자로 그대로 썼습니다. 어, 고든자는 썼지만 이 행서는 바늘림이라고 해도 됩니다. 어디 뭐 그러니까 한글도 바늘림 가면 계속 이어서 쓰죠. 계속 움직입니다. 어, 그래서 이걸 행서라고 얘기합니다. 요때 이제 우리 서예, 서예에서 이제 가장 어, 서성이라고 보면 된다. 글씨의 성인이라 그래서 왕희지. 아주 난정서도 쓰셨죠? 어, 바로바로 그날 쓰신 건데 그때 회계산에 모여가지고 어, 여러분에서 많이 썼습니다. 그 다음에 요 행서. 그 다음에는 뭐냐면은 초서입니다. 어, 초서. 초서인데 이 초자가 풀초자입니다. 풀은 어때요? 아주 거칠죠? 그 풀이 뭐 하우스 이렇게 온상에서 자라는 게 아니라 거친 데서 자라도 밟아도 일어나요. 그 정도로 거칠어요. 또 그 정도로 자기가 능력이 개난해서 이 글씨는 진짜 너무 멋있어요. 장황하기도 하고 아주 멋있고, 지금 중국에서 번, 갈련체자로 많이 쓰는데, 이게 이제 아주 가장 필요하기 위해서 간략하게 쓰기 위해서 가는 체가 어, 초서랍니다. 아, 그래서 초서는 제가 저도 봐도 잘 알아보기 쉬울, 그러니까 어려울 정도로다인데, 아주 여기서 이 긴 뭐지 숨은 뜻이 있다고 봐도 어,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요거 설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제가 이제 가리키는 게 뭐라 그랬지? 아까에 해서라 그랬어요. 좀 전에 해서. 어, 해서. 이 해서가 제가 이제 해서를 한 삼십 년 전에도 썼습니다. 그때는 제가 뭘 썼냐면은 당나라 때 거를 썼어요. 당나라 때면 뭐라 그랬죠? 육백 년대라고 보면 됩니다. 어, 육백 년대고, 어, 요건 제가 한 삼십 년 전에, 어, 그때 한참, 어, 젊을 때 제가 육백 년대 썼는데, 이 글씨는, 어, 그냥 곱고 예쁩니다. 어, 그냥 뭐 호탕하진 않고 예쁘고 그냥 여성스럽고 예쁜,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여기서 지도하고 있는 거는, 음, 북위시대 거를 씁니다. 음, 북위시대입니다. 이 북위시대는 여기 앞선 거겠죠? 음. 북위시대면 춘추전국시대라고, 춘추전국시대 좀 지나서인데, 그때는 서로 뭐랄까, 지금 북방도 뭐랬어요? 옛날 보면 다 오랑캐입니다. 동서남북이 다 오랑캐라 가지고 서로 싸우기에 바빠요. 당나라 때는 문화가 융성됐기 때문에 글씨가 좀 편안합니다. 그래서 이때 글씨가 좀 호탕하기도 하고 아주 활력 있고 또 입체적이기도 하고 힘 있어 보이고 그럽니다. 그래서 제가 글씨체를 어, 요거를 설명하려고 제가 아까 좀 전부터 계속 글씨의 변천 과정을 서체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렸어요. 그래서 이 북위시대 거를 제가 이제 요거를 갖다가 쓰면서 이 북위시대 때 뭐 원진 묘지명도 있고, 어, 조상기도 있고 장맹용비도 있습니다. 근데 장맹용비가 좀, 음, 예술적이기도 하고 좀 예쁘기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 면을 다 포함하고 있다고 봐도, 어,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는 음, 북위시대를 제가 쓴다는 거를, 어, 알고 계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글자를 글씨를 이제 시작하는 걸 하는데 들어가기 전에 일단은 또 법을 조금 알아야 됩니다. 그냥 연필 짚는 게 아니니까, 어, 집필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집자 이제 다 알죠? 잡을 집이에요. 어, 다 잡을 집입니다. 집필입니다. 집필은 이거 무슨 법이냐면 쌍구법입니다. 쌍자 두 손가락이죠. 어, 엄지를 제해서 두 손가락입니다. 연필이나 작은 글씨는 한 손가락에서 호단자 써서 당구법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쌍구법, 두 손가락으로 해서 여기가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음, 호구라 그래서 호랑이 입혀서 동그랗게 된다고 봅니다. 우리 옛날에 어릴 때 막 싸우죠. 싸울 때 어떻게 해요? 많이 꼬집었어요. 저도 형제가 많아가지고, 어, 꼽아, 꼬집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잡습니다. 그래서 이게 집필법, 음, 집에서 쌍구법이라고 합니다. 쌍구법.
쌍구법. 음. 어, 요거는 어, 글자, 뭐 갈고리고라고도 했는데 끌어잡아 당기다, 어, 굽다, 어, 이렇게 생각해서 두 손가락으로 끌어잡아 당기다, 굽다, 이렇게 이제 옥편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쌍구법을 저희 씁니다. 근데 요걸 잡았죠? 그럼 팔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큰 글씨 쓰면, 우리 서서 써요. 서서 쓰면 어떻게 해요? 작은 글씨가 아니니까 붓도 이 정도 크니까 어떻게 해요? 팔을, 응, 팔을 들어서 써요. 그럼 어떻게 해요? 현안법을 써야 되죠? 어, 현안법. 현안법. 요거는 쌍구법이죠? 어, 이거는 이제 자세입니다. 팔 드는 자세. 어, 이건 이제 글씨 쓰는 자세를 뜻합니다. 자세는 현안법이라고 합니다. 그냥 현안법이라 그러면 어, 뭐야 하고 이해가 안 되실까봐 제가 여기서 설명을 일부러 한자로 많이 합니다. 음, 현안이에요. 이 현자가 매달 현자예요. 왜 저기 현판 글씨 쓴다 그러죠? 어, 매달을 해서. 또 이건 팔 한자입니다. 어. 이 한자로 얘기하자면 요 육달월인데 육달월은 신체 일부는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거는 팔 한자고, 어, 그러니까 팔이 여기죠? 요걸 팔나 팔에 매달리다. 어, 이거 동사, 어, 목적어다. 그러니까 팔에 매달리다. 어, 그래서 여기서 팔을 갖다가 매달리면서 쓴다. 그래서 어, 현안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현안법이고요. 네, 붓을 쓰는 자세, 이거 현안법이라 그랬죠? 어, 현안법이면은 여기서부터 팔을 드는데 이렇게 되면 팔목이 아파요. 힘을 다 내려붙으면 수평이 되거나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잡는 거. 어, 이렇게 해서 쓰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거는 각도는 넓으면 넓을수록 좋아요. 이렇게 쓰는 것보다 뭔가 전제 이제 저도 쓸 때 글씨 쓰면은 약간 다리는 어깨 넓이 하고, 어, 좀 멋있게. 어차피 저희가 뭐 지금 아까 육조, 육조체라 그랬죠? 그건 제가 안 써드렸는데 칠판에다 육조체나 북위시대 거를 많이 쓰니까 어쨌든 힘, 탕탕한 힘이 좀 탕탕하고 발랄하고 힘 있고 입체적이고, 어, 글씨를 보면 어우 시원해 이런 맛이 좀 들어가야 되니까 제가 그거를 쓰는데, 음, 이제 뭐지? 글자에 글씨체에 제가 운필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해서의 기본 획 갑니다. 맨 처음에 갈 때 장봉 같죠? 장봉으로 들어갔어. 조금 안 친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준을 갑니다. 준을 가서 붓 한번 가지런하게 해, 가서 중봉으로 갑니다. 준을 줘서 중앙에 한번 가고 늘어지지 않고 시작, 다시 시작하는 의미에서 갑니다.
살짝 올렸다가 가지런하게 힘없이 갔다가 이렇게 갑니다. 이게 이제 해서의 기본 획입니다. 요게 맨 처음에 제가 음, 장으로 간다 그랬죠? 장. 음, 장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들어 앉혀서 여기가 붓을 S자로 간다고 해서 준이라고 그럽니다. 준, 쪼그려틀어 앉을 준. 붓이 큰 붓이다 보니까. 네. 쪼그려틀어 앉을 준, S자로 됩니다. 무릎을 꿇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무릎을 꿇어서 갔죠? 옆으로 갑니다. 어, 그럼 요 면이 썼습니다. 그럼 이쪽 면을 써야 돼요. 이쪽 면에서 준을 해서 넘어갔습니다. 그럼 가다 보면 중봉을 다시 하고 가요. 여기서 가다가 또 준을 한번 줍니다. 밀듯이 한번 쓰면서 중봉을 처리합니다. 어, 그래서 여기를 어, 준이라고 그래요. 조아릴, 조아릴 돈. 음, 조아린다는 게 이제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 어쨌든 붓을 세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어, 조아렸다 가고, 그 다음에 요거 전체를 끌고 가죠. 끌고 가는 건 뭐죠? 말 그대로 끌째입니다. 음, 끌째. 어, 여기서 끌째. 그래서 제로 갑니다. 그럼 여기 올렸다가 갔죠. 그럼 여기서 갈 때 제가 살짝 놓았어요, 아까. 어, 여기는 뭐냐? 살짝 놓았다 그래서 어, 코피 륙이라 그래요. 코피가 뭐죠? 저기 뭐야? 코, 피열이죠? 어, 피열. 어, 그래서 코피 륙자를 씁니다. 그래서 요게 륙이에요. 코피 륙인데, 어, 첫 번째는 륙이지만 여기서는 진짜 용어는 패하다입니다. 어, 지다. 힘이 없으니까 훅 넘어뜨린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코피 륙이라고 해요. 륙. 그 다음에 다시 준 주어서 가지런하게 해가지고 해봉을 합니다. 어, 그래서 요게 지금 가로획인데 세로획을 하려고 그래요. 세로획은 어떻게 되면 여기서 보았죠? 여기서 보면 요걸 뒤집으세요. 뒤집어서 어떻게? 뒤집었죠? 그럼 이걸 어떻게 해요? 세로로 놔요. 세로. 그럼 세로다 보면 여기 이제 그대로 시작합니다. 여기 그대로 시작을 해서 내려가면서 어, 우측으로 갔다가 어, 다시 제자리 사십오 도 왔다가 제자리로 갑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이게 세로획이 되고, 세로획을 제가 여기서 또 한 번만 쓰겠습니다. 세로획은 가로획을 연상하시면 됩니다. 장봉으로 갔다가 준을 줘서 다시 뭘 하면 중봉, 준을 줍니다. 또 밀듯이 서서 조아립니다. 그러면 아까 뭐라 그랬죠? 어, 제, 끌고 간다 그랬죠? 그러면 조아렸다가 돈, 끌면서 제, 돈제, 돈제 하다 보면은 어떻게 가야 돼요? 여기서 아까 가로획 생각하세요? 약간 위로 갑니다. 그럼 사십오 도에서 내려서 다시 준을 줘서 가면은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요거 세로획이 나왔고요. 어, 요거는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어, 제가 영자팔법을 해야 되니까, 근데 제가 영자팔법을 가기 전에 제가 영자 여기를 써왔습니다. 영자를 썼는데 쓰다 보니까 막 번지기도 하고 떨렸는데 어쨌든 요 모양을 가지고 제가 쓸 겁니다. 근데 영자팔법이라 가지고 여덟 가지 획이에요. 어, 여기는 말하면은 측획입니다. 측, 측획. 측획은 뭐냐면은 측자가 뭐 겨측자도 되는데, 음, 요겁니다. 어, 어, 겨측자도 되는데 쭉 내려다 보면 기울다도 돼요. 기울다. 어, 기울다. 그러면은 요게 옆에서 점이 기울어졌죠. 어, 그래서 기울다로 가고, 그 다음에 요게 일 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음, 이 번은 늑획입니다. 아까 가로획 했었죠. 가로획 했습니다. 그걸 늑획, 요건 길게 설명을 제가 안 하겠습니다. 요거, 음, 늑획은, 음, 어, 힘주다. 어쨌든 힘주다, 뭐 가지런하다, 뭐 이런 뜻을 많이 쓰이는데, 여기서 이렇게 힘을 줘서 어쨌든 가지런하게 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요거 세, 삼 번은 뭐냐면은 노획입니다. 어, 요렇게도 쓰고 활공자도 써서 노획이라고 하는데, 요거 노, 노획은 힘, 힘 쓰면서 가는데 이 활공자가 왜 들어가냐면 요게 가다가 보면 자세히 보면 이게 좀 가늘어져 있어요. 그럼 활을 막 따당겨요. 그럼 힘도 줘야 돼. 힘도 활을 주다 보면 요게 그러면 요게 많이 뛰었으니까 공들면 가늘어지죠. 어, 그 생각을 연상하시면 돼서 요거를 여기까지를, 어, 이 번, 여기는 노획, 음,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이, 여기 삼 번, 그 다음에 사 번 갑니다. 사 번은 여기 밑에를 얘기합니다. 적획입니다. 적획.
어, 적획인데 요거는 뛸 적자예요. 어, 여기 날개가 있죠? 여긴 새입니다. 어. 새 하나 줬고 이건 일어나게요. 일어나서 가는 거야. 여기 있다가 옴팍 갔다 올라가요. 제가 이제 일단 씁니다. 뛸 적자라서 여기 있다가 요 획도 가장 요게 중심이 되기 때문에 요 획을 잘 해야 됩니다. 날카롭고 예리하게. 아까 제가 설명했죠? 육조체의 어, 북위시대 거를 쓰기 때문에 날카롭고 활동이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요게 좀 어려운데 요걸 갖다가 어, 사 번, 사 번이죠? 어, 적획입니다. 뛰다. 음. 그 다음에 나머지 네 개 남았습니다. 오 번. 어, 여기, 어, 오 번은 뭐냐면은 책획이라고 하죠. 음. 이 책이 뭐 깨다라고 뭐 맨 처음에는 나오지만, 음, 깨다, 깨달으면 여기서 채찍을 하다, 맨 끝에 가면 이제 채찍하다로다가 옥펜 찾으면 한 구 번, 십 번 쪽에 채찍하다로 나와요. 말을 때릴 때 이렇게 채찍해서 올리죠. 그 다음에 여기선 강해요. 근데 가다 보면서 힘이 빠져. 여기서 올리다 보니까 여기서 힘 빠지지. 그러니까 여기는 좀 가늘어졌는데 제가 쓰다 보니까 어떻게 좀 두껍게 됐네요. 그래서 책획. 그 다음에 여기는 삐침이 있는데 삐침이 좀 길죠? 어, 요거는, 음, 채찍하다. 그 다음에 육 번. 음, 육 번. 육 번은 뭐 노략질하다라고 대표 한자로 쓰이는데, 어, 가지런하다, 뭐 스쳐 지나가다 그럽니다. 요거 생각할 때 여기 가서 한번 절을 주고 준을 한 다음에 살며시 빼는데, 이건 머리를 형상하신다. 긴 머리, 전 짧습니다만 아까 시다 보면 긴 머리가 한 번에 다 그러면 아파요. 여기 가다가 정리를 좀 해주고 한번 갔다가 서서 가면 점점 점점 힘 빼주면 좋죠. 방향을 바꿔야지. 이렇게 내려오면 아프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생각하시면 돼요. 가다가 한번 방향 바꿔주세요. 붓을 돌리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육 번, 칠 번. 어, 칠 번. 이거는 탁획입니다. 어, 탁획은 쪼을 탁자예요. 닭이 머리를 먹을 쪼으면 어떻게 강하게 짜야지 슬며시 짜면 못 얻어먹어요. 그러면 이게 가장 강한 핵이라고 봐도 돼요. 강핵, 쪼을 탁. 어, 이거는, 음, 뭐 가지런하다라고 써야 되겠죠? 뭐 스치다. 그 다음에 요거는 쪼다. 어. 그래서 요거는 쪼을 탁자에서 하고, 그 다음에 요게 오, 육, 칠. 나머지 팔 번 남았습니다. 팔 번, 음, 팔 번은 요거를 가죠. 칠, 팔. 팔 번은 뭐냐면은 책획이라고 해요. 아까 책자, 키책자인데, 그거라는데 요거는 뜻은 훈이 다릅니다.
어, 이게는 찢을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찢다라는 것은 만약에 이제 고기를 썬다고 형상을 하시면 돼요. 고기, 소고기를 썰다 보면 맨 처음에 어때요? 한꺼번에 확 안 들어가죠. 천천히 내려갑니다. 거의 다 쓴 바닥에 가서는 한 번에 안 잘리니까 한 번 멈칫했다가 힘을 줘서 가야 돼. 힘을 줘서 천천히 빼죠. 그죠? 그래 끝이 다 잘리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썰적자라고 하기도 해요. 책인데, 음, 찢다. 그 다음에 어, 썰다. 어, 그래서 요거에서 썰다. 근데 요걸 똑같이 책이다 보니까 이 무늬가 물결 무늬 같아서 파획이라고도 해요. 어, 파획. 물결 파자. 물결 무늬 같다 그래서 파획. 그래서 우리 보통 쓸 때는 뭐 책획 이런 얘기 안 하고 파획이라고 많이 씁니다. 그래서 요거 영자 팔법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지금 쓸 겁니다. 일단 제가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제가 쓴 거를 이제 쓴 거를 보시면서 제가 설명했던 걸 잘 연상을 해보세요. 그럼 이제 그게 해답이 나올 겁니다. 여덟 가지 해 측획으로 나가겠습니다. 어디죠? 여기 항상 다 준을 줘야 돼요. 아까 준 제가 뭐라 했죠? 쪼그리틀이다 그랬죠? 설명을 하면 잘 안 나오, 글씨가 안 나올 수도 있고, 여기는 점입니다. 옆으로 점이 기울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늑획이라 그랬죠. 늑획. 늑획이 아까 가로 제가 한 일자 끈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가다 끊겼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새로 시작할 때, 응. 노획 가죠. 힘있게 가다가 살짝 들어줘요. 여기서부터 어떻게 해요? 두꺼워져. 두꺼워져. 여기서 한번 섰다가 두껍게 섰다가 약간 가늘어요. 그 대신 여기 종이 구부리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준을 줘서 일단 끌고 나와야 돼요. 끌고 나오고 여기서 한 두 번, 세 번 만에 빼주시면 돼요. 그러다 보면 여기는 뭐냐면 구십 도가 돼야 되죠. 음, 구십 도 직각. 음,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은 이제 여기까지 나갔습니다. 어, 하나, 둘, 셋, 넷. 저게까지 나갔죠. 그러면 책획입니다. 위로 올려야 되겠죠? 어, 위로 올리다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준을 줘서 올립니다. 올릴 때 힘이 없이 여기서는 가늘어야 되겠죠? 어, 이 정도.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삐침이 들어갑니다. 삐침. 한번 항상 이렇게 준을 주고 세워야 돼요. 세워서 한번 준 주고 방향을 바꿔야 되니까 돌리지 마시고 여기서 약간 방향 바꿨어요. 이쪽으로. 음, 바꿔서 가지런하게 가면 됩니다. 쥐꼬리, 쥐꼬리 섬이라 그러면 되죠. 쥐서자 써서 꼬리 밑자 이렇게 이쁘게 나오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뭐라 했죠? 쫄탁, 탁획입니다.
항상 장봉이에요. 어, 한번 이렇게 준을 주시고, 이건 좀 강하게 나가는데 조금 빨리 하셔도 돼요. 어, 이 정도로다가. 어. 그래서 이거 책획 나가고, 그 다음에는 무슨 얘기 나냐면 책획이죠. 파획, 파획이라고도 얘기한다 그랬죠. 여기서도 한번 만들어줘야 돼요. 어, 장봉으로다가 한번 만들어주고, 거기 맨 처음엔 부드럽게 나가요. 나가면서 어떻게 되냐? 넓혀, 붓을 넓혀줍니다. 어, 여기서 한번 붓을 쫙 펴줬죠? 펴줬어. 그럼 끌고 나가요. 끌고 나가서 이것도 끌고 나가다가 한 번, 두 번 만에 빼줍니다. 예, 이렇게 나가면 이제 이게 영자 팔법이라고 됐습니다. 예, 예, 제가 이거 영자 팔법을 지금 쓰고, 어, 맨 처음에 글자 서체, 한자 서체부터 시작해서 제가 가르치는 해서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이런 설명을 조금 길었습니다. 그거 하고 기본의 한자 가로하고 세로 긋고 제가 영자 팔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 제가 설명을 하다 보니까 또 빠뜨린 것도 있던 것 같아요. 근데 시간상 육 분을 못하고 이제 수업 때 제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온라인으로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제가 또 잘 안 된 거는 잘 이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